활마존 가성비 세팅입니다. 활마존 가성비 세팅. 오늘 헬바하를 잡았어요. 그런 다음에 윈드포스로 팔 프레임 세팅으로 한번 맞춰봤습니다. 물론 이제 수수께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가성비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는데, 수수께끼가 굳이 없어도 됩니다. 수수께끼 없으면은 투지 갑옷을 입어도 돼요. 투지 갑옷 입으면은 공속이 좀 더 자유로우니까 그렇게 세팅하시면은 좀 더 가볍게 세팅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레벨은 팔십입니다. 아마존이고요. 힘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올려줬고 활력은 육백까지 올려줬습니다. 근데 활력이 왜 이렇게 늘어나고 있지? 육백까지만 올려줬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민첩에다 투자하고 마력은 하나도 안 줬습니다. 저항은 굳이 맞춰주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보급 통계는 이렇습니다. 받는 물리 피해 삼 퍼센트 증가, 적중당 생명력 사 퍼센트 훔침, 적중당 마나 십 퍼센트 훔침, 매찬이 백오십이고요. 밀쳐내기, 윈드포스 때문에 밀쳐내기 있고, 적처치시 생명력 십사, 공격속도는 팔십입니다. 공격속도는 지금 윈드포스 사용하고 있으면서 칠십이가 돼야 돼요. 공격속도가 칠십이가 됐을 때, 그리고 투지로 폭발적인 속도를 터뜨려 줬을 때 프레임이 팔 프레임이 나옵니다. 강타 확률도 있고요. 냉기 흡수는 칠흑서리, 치명 공격도 있고요. 빙결되지 않음, 관통 공격 삼십삼 퍼센트 있고요. 물리파괴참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템은 바람살입니다. 히드라보, 홈 뚫어가지고 샤일작을 해서 공격 속도를 좀 더 보강을 해줬습니다. 요거는 퍼펙트 자수정 세 개 정도 주시면은, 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샤일작을 해가지고 공격속도 사십에 피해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 최대 피해 이백오십 또 증가하고요. 적중당 마나 칠 퍼센트 훔침, 밀쳐내기에 흰민첩 붙어있고, 투구는 기욤입니다. 기욤에다가 피해 작을 했습니다. 피해 삼십구 퍼센트 작업을 했습니다. 타격 회복 속도 삼십 퍼센트에 피해 삼십구 퍼센트 증가, 강타 삼십오 퍼센트, 치명 공격에 힘 십오 붙어있습니다. 갑옷은 수수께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수께끼 좀 무거우신 분들은 요거 쓰셔도 돼요. 투지 갑옷 쓰시면은 공격 속도에다가 이동 속도에다가 저항도 붙으니까 그걸로 쓰셔도 됩니다. 목걸이는 대군주의 진노. 공격 속도 때문에 공격 속도 프레임 맞춘다고 대군주를 사용했습니다. 모든 기술 일에 공격 속도 이십, 번개 피해에 치명 공격, 번개 저항 붙어있고요. 장갑은 안수입니다. 공격 속도 이십에 악마에게 주는 피해 삼백오십 퍼센트 증가, 화염 저항 오십 퍼센트 붙어있고요. 그리고 반지는 칠흑서리, 빙결되지 않음, 명중률, 냉기 피해, 민첩, 마나, 냉기 흡수. 옵션 너무 좋죠. 반대쪽은 듀얼링입니다. 마나 삼 퍼센트, 생명력 사 퍼센트 훔침, 명중률에 화염저항까지 붙어있습니다. 허리띠는 관통 벨트입니다. 지금 삼십삼 퍼센트 관통 붙어있고 여기에서 육십오 퍼센트 챙겼는데 요거는 몇 개 더 찍어줘가지고 육십구 퍼센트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관통 삼십삼 퍼센트에 최대 피해 십, 방어력 백사십삼 퍼센트 증가, 민첩도 십오 붙어있고요. 장화는 배추입니다. 달려 이십오에 피해 십오에서 이십오 추가, 방어력이 있고요. 힘이랑 활력, 그리고 매찬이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스왑을 하게 되면은 투지, 그랜드 메이트런 보우, 샤엘코 엘드, 이번 신규 루너죠. 이게 아시겠지만은 무기에다가도 할 수 있고 갑옷에다가도 할 수 있습니다. 무기는 어떤 무기든 상관없이 다 만들 수 있어요. 무기랑 갑옷에만 된다는 점. 타격 시 오 퍼센트 확률로 일 레벨의 폭발적인 속도 시전, 장착 시 일 레벨 광신오라 효과가 있고요. 활선의 기술 세 개짜리 있는 베이스에다가 만들었습니다. 공속 삼십 퍼센트에 피해 이백일 퍼센트 증가, 언데드에 주는 피해랑 명중률 올라가고요. 민첩 십도 붙어있습니다. 부적들은 민첩의 어뢰, 모든 저항, 기드참, 활센의 기술, 분리파괴참, 번개 저항참, 나머지는 뭐 부족한 그런 매거의 피, 저항, 폐힛 이런 것들로 챙겨줬습니다. 어나이얼러스도 가지고 있고요. 애플도 가지고 있습니다. 스킬? 투창은 안 줬습니다. 지속기술은 요거는 보스용으로 하나 줬어요. 내면의 시야. 그리고 전체적으로 하나씩 찍어줬다고 보시면 되고, 치명타는 칠십 퍼센트까지 줬고요. 간파는 max, 요거는 육십구 퍼센트까지 올려줄 생각입니다. 활가세네. 요쪽이 지금 요거 유도화살하고 속사를 max를 줬어요. 속사가 지금 주 딜인데 시너지가 유도화살이 지금 십 퍼센트죠. 다발사격은 오 퍼센트. 요거를 먼저 찍어줬고, 그 다음에 레벨업 할 때마다 지금 요거 찍어주고 있습니다. 다발사격 찍어줘가지고 요렇게 세 개를 max까지 찍어주겠습니다. 용병, 이막의 위세 용병입니다. 아무래도 평타 데미지를 좀 높여주기 위해서 위세를 사용했고요. 투구는 방벽입니다. 샤엘 이오솔. 제가 이번 ladder에서 신규 루너인데 되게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피흡이 붙어있는 뚝배기라서 타격 회복속도 이십에 생명력 사 퍼센트 훔침, 활력에 최대 생명력에 받는 물리 피해 십이 퍼센트 감소, 피해 감소가 칠 도 붙어있고요. 생명력 회복 삼십. 갑옷은 듀리엘의 껍질입니다. 요거는 나중에 바꿔줄 거예요. 네프룸 연기로 바꿔주거나 아니면은 뭐 인내, 아니면 명굴 이런 걸 바꿔주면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무기는 사신의 종소리입니다. 사신의 종소리도 퍼펙트 자수정 하나, 두 개, 세 개 그 정도 주면은 또 살 수 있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홈 뚫어 가지고 공속주얼 넣어줘도 괜찮겠네요. 뭐 운영은 그냥 이동하면서 스왑해가지고 광신이 있으면은 지금 투지화를 들고 있는 상태죠. 이때 속사를 사용해가지고 버스트 스피드를 터트려 주고요. 버스트 스피드가 터트려지면은 스왑해가지고 그냥 쏘면서 다니면 됩니다. 속사로 쏘고 몬스터 많으면은 다발사격 쏘고, 보스전에서 내면의 시야 걸어주고 방어력 깎아준 다음에 가까이 붙어가지고 속사를 쏘시면 됩니다. 음, 공속 달려 페이창, 민첩. 음, 저항은 근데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언제부터 또 헬마전 할 때 저항 챙기고 그랬습니까? 요 정도면 충분하죠. 그냥 대충 맞추고 다니면 됩니다.
자동 공격 너무 좋다. 제가 요즘에 그 다이어트 식단을 계속 먹다가 아까 키토 김밥 조금 매운 걸 하나 먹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위에 좀 문제가 조금 생긴 것 같네요. 거기에 뭔가 좀 매운 그 소스가 들어가 있었는데, 매운 양념 소스면은 상관이 없는데 거기에 무슨 그냥 땡 맵기만 한 그런 소스가 좀 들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것 때문인 것 같은데. 넉백도 너프되기 전에 완전 사기였다고요. 넉백이? 넉백이 지금 너프가 된 거예요, 이게? 매운 거 원래 좀 잘 먹는 편이긴 한데 요즘에 탄수화물을 좀 적게 먹다 보니까 음, 위에 문제가 좀 생기네요. <clears throat> 아, 진짜로요? 맞추기만 하면 무조건 백 퍼센트 넉백이었다고? 대박이네. 근데 지금 확률로 밀려나가는 애들이 있고 안 밀려나가는 애들이 있는 거구나. 오호. 진짜 양배추 좀 먹어야겠다. 내일 양배추 좀 사와가지고 먹어야겠네요. 위에 좋다니까. 양배추, 사과즙. 사과즙. 사과는 매일 하나씩 씹어 먹습니다. 한두 개 정도? 아침에. 야, 잘 죽네. 행복하다.
아, 섞어서 팔아요. 사과하고. 사과는 근데 위산이 되게 많이 나오지 않나요? 사과랑 양배추랑 같이 섞으면 뭔가 애매한 느낌인데. 저녁에 사과, 사, 소주에 사과를 먹고 잔 거예요. 이 친구. 미친 거죠. 누구였지? 기억이 안 나네. 나와라. 멘트 없이 나오니. 야, 순삭. 순삭 돼버리고. 숲다 수어. 이제 마지막 바퀴가 되겠구만.
Arise, Diablo, Lord of Terror.